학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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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원, 공원, 공원. 미친 거 아니야? 네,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재개발 입주 조건 좋은 곳으로 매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학교 위치가 이 정도예요. 그리고 초등학교, 고등학교, 중학교, 공원, 공원, 공원. 진짜 너무 좋아. 게다가 굴포천역, 부평시장역, 부평구청역, 역세권, 이거 진짜 미친.
이 뭔, 이 뭔 개소리야!
네, 로드뷰로 들어가면서 한번 보실게요. 제가 아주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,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. 여기 계란 파는 곳이 있고 바로 이 건물입니다. 이 건물 이제 지하이고요. 네, 도시계획 보시면은 지금 현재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현재 지정되어 있는 곳이에요. 여기는 이제 래미안 아파트고, 이 위로 올라가시면은 한강에서 나온 굴포천이 이쪽까지 흐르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굴포천이 예전에는 굉장히 똥물이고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났는데 지금 부평구청에서 많이 환경 개선 사업을 해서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. 오히려 산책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. 그리고 입지 조건도 굉장히 좋다고 판단을 다들 하십니다. 네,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외관 사진은 이렇고요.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면 현재 여기가 거실. 굉장히 주인분이 깔끔하신 스타일이어서 이런 형광등이나 이런 집 내부 시설을 굉장히 다 깨끗, 깔끔하게 수리해 놓으셨어요. 현재 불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이제 해가 잘 들어오죠. 그리고 작은 방에 이제 주방에 냉장고 놓을 자리가 없어서 작은 방에 이렇게 놔뒀고요. 이거는 보일러실, 보일러도 거의 새 거죠. 그리고 화장실 위에 편백나무로 이제 수리가 되어 있어요. 천장이 여기는 좀 낮습니다. 그리고 옷방, 여기 어르신 혼자 사시는 집이어서 이렇게 방 세 개를 깨끗하게 꾸며놓고 사셨어요. 그리고 도배나 벽, 문 같은 것들은 잘 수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샤시도 아주 깔끔하고 지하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또 하나의 베란다. 이렇게 이제 매물은 설명드릴 것 같고, 네, 건축물 대장 보실게요. 인천광역시 부평동에 있는 그 다세대 주택이고 면적은 삼십팔 점 삼칠 제곱미터. 여기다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하나가 들어간 것이고요. 사용 승인일은 구십일 년 이월 이십일, 삼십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재개발 추정 예정 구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리고 아까 설명 못 드린 것이 있는데 지금 바로 이 지역, 저희 이제 물건지가 있는 지역이 이 지역인데 지금 지도의 도시계획에 포함되어 있는 이 지역이 한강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 지역이에요. 이것은 뭐 별거는 아닌데 이 굴포천이 한강에서 이제 나온 물줄기란 말이에요. 이 근처에 이제 폐기물 매립시설을 설치를 제한하겠다는 그런 지역이라서 사실 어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. 네, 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주소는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이제 주택이고요. 다세대 주택 비공일호고 전용 면적 삼십팔 점 삼십칠 제곱미터고 분양 면적은 삼십구 점 육구 제곱미터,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일, 삼십 년 지났고요. 매매가는 육천만 원입니다. 그리고 전세 임차 추정 예상가, 전세 임차인을 맞췄을 때 예상되는 전세 금액이 이제 오천만 원으로 추정되고요. 왜냐면은 지금 현재 안에 리모델링이 어지간해서 잘 돼 있어요. 샤시라든지 도배장판이라든지. 그렇고 실투자금은 이렇게 맞췄을 때 천만 원 예상되고요. 현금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월세 임차인을 맞추셔서 다달 이제 월세를 받으셔도 괜찮습니다. 실투자금은 오천칠백만 원. 괜찮은 매물을 소개해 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. 이 밖에도 부동산 법률 상담, 세무상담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매물 접수, 재개발, 갭투자, 토지, 아파트, 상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